He made me laugh.
He made me swear.
He made me wait.
She made me laugh.
기본적으로 한 문장에는 동사가 두 번은 올 수 없다. 이렇게 배운 적이 있습니다. 문장을 잘 보시면 make의 과거형 made가 왔네요. 그리고 clean, 청소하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. 어떻게 한 문장에 make와 clean이라는 동사 두 개가 왔지? make 뒤에 목적어가 오게 되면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줄 수 있는 동사의 원형이 올 수가 있는데요. 이 녀석을 우리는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. 보어, 보충 설명해 주는 말이에요. 누구를요? 앞에 오는 목적어 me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예요. 그러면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목적어가 뭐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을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이 문장을 단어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나의 엄마는 만들었다. 내가 청소하는 것을, 그 방을. 이 말이 무슨 말인가요? 우리 엄마가 나에게 방 청소를 시켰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. 이때 목적어 뒤에 오는 목적격 보어인 동사는 원형을 써주셔야 됩니다.